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엄마가 병원 간다 그러면은 어린 애도 울면서 엄마 죽지 마 그러고 매달립니다. 어린 애들조차 죽는 걸 압니다. 이제 태어나가지고 마음껏 생명을 정말 만끽해야 될 그런 어린 애들조차도 죽음을 의식하면서 사는 겁니다. 죽음이 정말 모든 사람 위에 왕노릇하는 것을 우리가 이 팬데믹 가운데 매일매일 경험합니다. 미국은 50만 명이 넘게, 가장 적은 편인 한국도 금요일 기준으로 1716명이 사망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가족 얼굴도 못 본 채로 죽음에 빼앗긴 미국인만 한 사람당 가족을 10명 잡아도 5천만 명이 지금 장례식도 없이 지금 가족을 보낸 겁니다. 기가 막힌 일이 지금 벌어지는 것입니다. 죽음은 그렇게 사람 위에 왕노릇합니다. 경고 없이 무자비하게 찾아와서 노인, 아이, 환자나 건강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안 가리고 인종차별도 안 합니다. 그런데 죽음이 과연 삶의 일부일까요? 그게 하나님이 원래 사람들을 만드실 때 계획일까요? 죽음은 절대 삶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인생은 죽음으로 끝날 이유가 없습니다. 성경에 주님이 우신 기록이 세 번 나옵니다. 베다니 친구 나사로 죽음 앞에서 우셨고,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우셨어요. 그리고 종려주일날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죽음을 바라보며 우십니다. 그리고 종려주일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19장 14절에 있는 이 울다라고 하는 헬라 동사의 뜻은 통곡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보는 눈이 많으면은 울던 것도 소리를 낮추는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외치는 인파 앞에서 주님이 통곡하셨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세 번만 나오지만 주님이 꼭 세 번만 우셨겠어요? 그런데 이 기록된 세 번은 전부 다 죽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는 이 베다니의 친구 나사로 죽음 앞에서 주님이 왜 우십니까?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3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말한 후에 마르다는 가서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서 가만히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와 계신데 너를 부르신다.
이 말을 듣고 마리아는 급히 일어나서 예수께로 갔다.
예수께서는 아직 동네에 들어가지 않으시고 마르다가 예수를 맞이하던 곳에 그냥 계셨다.
집에서 마리아와 함께 있으면서 그를 위로해 주던 유대 사람들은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서 나가는 것을 보고 무덤으로 가서 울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를 따라갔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계신 곳으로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리아가 우는 것과 함께 따라온 유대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마음이 비통하여 괴로워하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님, 와 보십시오.
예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은 보시오, 그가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였는가 하고 말하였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이 종려절에 저희들을 찾아오신, 그리고 주님의 그 통곡의 의미, 주님이 흘리신 그 눈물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 저희들 눈에도 그 눈물을 주시어서 주님의 그 눈물병에 우리들의 눈물이 담기는 그런 은혜 있도록 우리를 주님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사로는 주님 제자는 아니지만 친구입니다. 주님 비유에 사람 이름이 안 나옵니다. 딱 한 번 나오는데 그게 바로 나사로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복된 이름이고 부자는 이름도 없습니다. 비유에 나오지만 베다니 사람 나사로는 실존 인물입니다.
이 나사로가 병이 심해지니까 누이 마르다 마리아가 급히 사람을 보내서 주님께 알립니다. 근데 친구가 위독하다는 기별을 받은 이 주님이 11장 4절을 보면 죽을 병이 아니다 하고 이틀을 더 머뭅니다. 그리고 사흘이 지나서 드디어 떠날 때는 제자들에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깨우러 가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 잠들었어요? 그러면 낫겠군요. 그렇게 주님 말귀로 오해하니까 14절에 나사로는 죽었다. 그렇게 바로 잡습니다. 그래서 넷째 날 북쪽에 있는 이 사마리아 지방을 관통해서 늦게야 유다 지방에 있는 베다니에 도착한 주님과 제자들이 마을 바깥에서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났다는 말을 듣습니다. 주님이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이미 다 알고 일부러 늦게 오신 게 분명합니다. 여기 요한복음 11장 15절을 보면은 내가 거기에 있지 않은 것이 너희를 위하여 도리어 잘된 일이므로 기쁘게 생각한다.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그에게로 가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지금 주님께서 지체하시는지 여기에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나사로의 목숨을 빼앗을 수는 있어도 그 일의 최종 결정권은 죽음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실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로 가자 그랬을 때 제자 중에 제일 현실적인 도마가 뭐라 그럽니까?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바로 이전에 수전절에 주님께서 하신 이야기 때문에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피했는데 다시 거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말은 도마만 했지만 사실은 제자들도 다 같은 생각입니다. 제자들 역시 죽음이 주님의 목숨을 빼앗을 수는 있어도 그 일의 최종 결정권은 죽음에 있다는 사실을 모르니까 죽으러 가자. 체념하듯이 그렇게 죽음에게 투항하는 겁니다. 베다니 상가 부근에 곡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당시 유대 장례 풍습은 시신을 향료로 적신 이 세마포로 감싸서 죽은 당일로 동굴 무덤에다 눕힙니다. 낮 기온이 높기 때문에 장례를 절대 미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도착한 나흘 후는 늦어도 너무 늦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 고고학적으로 발견된 3세기의 유대 이 document 가운데서도 죽은 영혼이 몸에 돌아올지도 모르를 사흘을 지키다가 부패가 시작되면은 포기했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흘 지나고 부패가 시작되면 어떤 기적도 소용없다는 게 바로 당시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도 조금이라도 해부학적인 생리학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다 동의합니다. 마르다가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은 내 오라비가 안 죽었을 겁니다. 바란 대로 안 돼서 슬프지만 그러나 정말 품위 있게 여전히 주님에 대한 신뢰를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마르다의 말은 주님의 능력에 대한 무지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주님이 꼭 현장에 있어야지 병을 고쳤습니까? 요한복음 4장 46절에 보면은 왕의 신하의 아들도 멀리서 주님께서 말씀으로만 고치셨어요. 마르다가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님이 뭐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압니다. 실망스럽지만 신뢰한다는 고백이지 오라비를 다시 살릴 것을 전혀 기대한 말이 아닙니다. 지금 친구가 위독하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겨우 사흘만, 이 나흘이 돼서야 도착한 주님을 원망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마르다는 주님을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신뢰를 거두지 않습니다. 주님이 23절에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상가에서 늘 듣는 상투적인 위로의 말로 들어요. 그러니까 24절에 마지막 날 부활 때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은 내가 압니다. 여러분들 유대인들은 사두개파가 아닌 이상은 바리새파 유대인들과 전통적인 유대인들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부활신앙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믿지만 당장 주님이 개입하는 것은 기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주님이 약속하신 그 풍성한 삶을 여러분들도 마르다처럼 아, 내가 그때 가서 내가 누리겠습니다. 절대 그럴 이유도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기서 받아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썩지 않는 영원한 삶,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삶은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그 순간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고 영원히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 고백은 분명히 죽으러 가자 하는 제자들보다는 낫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르다도 지금 주님 말씀 뜻을 아직 몰라요. 이제 곧 해 떨어지기 전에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25절에 마르다에게 왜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일을 하시는지 이유를 알려주시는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왜 지금 주님이 하시는 이 일을 하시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지금 여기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지만 이 고백 가운데도 마르다는 지금 주님이 하시는 이 말의 의미를 충분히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미리 다 알 필요 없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것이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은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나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마르다가 이야기를 해서 마리아도 주님 앞에 와서 발 앞에 엎드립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을 해요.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서 동네 밖까지 나와서 통곡하는데 마리아를 따라오는 사람들과 함께 통곡하는 모습을 본 주님이 마음이 비통하여 괴로워합니다. 여러분들, 이 두 자매의 문제는 믿음의 부족이 아니에요. 지식의 부족입니다. 주님이 그를 어디에 뒀느냐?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눕힌 그 무덤 앞에서 주님은 35절 눈물 흘립니다. Jesus wept. 성경에서 가장 짧지만 가장 심오한 절이에요. 주님의 그 눈물을 본 사람들이 꼭 맞는 말을 합니다. 보시오. 그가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였는가. 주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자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통에, 여러분 눈물에 함께 눈물을 흘리고 함께 하십니다. 이 나사로의 누이들은 무지와 절망 속에 지금 눈물을 흘리지만 주님은 긍휼 때문에 눈물을 흘리십니다. 죄의 그 참담한 결과로 죽은 시신이 주님의 그 눈물샘을 터뜨린 거예요. 바로 죄인을 향한 눈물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차 타고 가다가 로드킬 보면은 끔찍하긴 해도 눈물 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기르던 개는 편안하게 죽어도 아파서 눈물이 납니다. 정들고 애착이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흘린 눈물도 나사로가 그만큼 귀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얘기입니다. 나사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왕노릇하는 죽음을 향한 거룩한 분노의 눈물이에요. 여러분들, 한국의 자살 사망자가 교통사고 사망자보다 많습니다. 요즘 코로나 팬데믹까지, 이 팬데믹 블루까지 겹쳐서 정말 염려스럽습니다. 주님의 그 눈물이 상한 마음들을 고쳐서 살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나사로의 죽음에 눈물을 흘립니다. 하나님이 우세요. 사람은 주님께서 눈물 흘릴 만큼 귀한 존재지 진화된 동물이 아니에요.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근데 인간 존엄성의 가장 모욕이 진화론입니다. 그럼 사는 게 모두 우연이고 가치도 목적도 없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은 우주보다 귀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마귀 씨로 태어난 마귀 자식 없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마귀 종노릇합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태어난 존귀한 존재예요. 그래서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그래서 어떤 죽음에도 주님의 눈물샘을 자극합니다. 더구나 믿는 사람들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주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프면은 주님도 아파요. 여러분이 울면은 주님도 우세요. 여러분이 웃으면은 주님도 웃으세요. 그런데 33절 우는 마리아를 보고, 그리고 38절에 마리아 이 나사로 죽음 앞에서 주님은 비통하고 괴로워합니다. 친구를 집어삼킨 죽음, 병원 가는 엄마를 붙들고 엄마 죽지 마 하게 만드는 이 폭군 죽음을 향해서 애통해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사람을 향해서가 아니라 죄와 죽음, 마귀를 향해 비통하고 괴로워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죄의 본질을 봐야 돼요. 우리가 부조리만 볼 게 아니라, 그리고 분개하고 말 게 아니라 부조리 뒤에 있는 죄의 본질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만 바꾸면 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존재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바뀌기 전에는 아무 소망도 없는 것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현상만 보고 비분관계합니다. 그러니까 끓는 냄비처럼 들끓어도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분노는 질병과 죽음에 대한 분노예요. 무덤을 막은 그 큰 돌을 주님이 39절에 돌을 옮겨 놓아라. 그러니까 마르다가 뭐라 그럽니까? 주님, 죽은 지가 나흘이나 돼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죽음에 맞선 주님이 이중의 장애물을 만나요. 근데 기적을 보려면은 장애물을 치워야 하는데 나흘이나 지나서 지금 썩는 냄새가 진동할 때인데 왜 그러세요? 내가 종말에나 있을 그 부활은 믿어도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 그 풍성한 생명, 내가 나중에 누릴 것은 내가 믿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다 고백하고는 옮기라고 하는 명령에는 인간적인 염려가 앞섭니다. 그러나 주님은 꾸짖지 않고 대신에 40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여러분들 4절에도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여러분들 사람들 셈법은 믿음의 셈법과 다릅니다. 믿음의 셈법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세상의 셈법은 영광이 보이면 믿는다 그럽니다. 그런데 믿지도 않아요. 주님 말씀 뭡니까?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래서 믿음도 전적인 은혜인 이유입니다. 그래도 믿고 믿으려고 애쓴다고 믿어집니까? 주님 앞에 겸손히 은혜로 구해야지, 그렇게 해서 선물로 받는 게 믿음이지 따진다고 그래서 믿습니까? 근데 마가복음 9장 24절에 내가 믿습니다. 그래놓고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아이 아빠가 이런 기적이 일어나려면 너희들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느냐 그러니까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놓고 보니까 자기 믿음이 너무 연약한 걸 깨닫는 거예요. 아, 이게 믿음인가? 그래서 믿지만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세요. 그게 믿음입니다. 주님의 처분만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인간적인 생각에 빠졌던 마르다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곧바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도 주님 말씀에 곧바로 돌아와서 인간적인 염려의 돌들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다 듣도록 주님께서 크게 기도하신 다음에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니까 세마포에 싸인 채 나사로가 나오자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다니게 하라는 얘기예요. 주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사실을 알도록 사망이 사람의 생명을 책할 수는 있지만은 그 결말은 사망의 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도록 바로 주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사실을 알도록 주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 사실을 알도록 주님께서 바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보세요. 그때 살아난 나사로가 지금도 살아있습니까? 예루살렘에? 베다니 없어요. 좀 더 살다 죽었습니다. 그럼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는 믿는 사람도 죽습니다. 저도 죽어요. 그러나 풍성한 생명은 죽음도 못 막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뿐더러 썩지 않는 영원한 삶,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삶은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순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영원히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죽음이 여러분의 목숨을 빼앗더라도 그 일의 최종 결정권은 죽음에게 있지 않고 주님 손에 있어요. 그래서 성도의 죽음은 부활의 때를 기다리며 주님 품에서 영원한 안식 가운데 들어간 것입니다. 원수 죽음에게 얽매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람에게 가장 귀한 눈물은 주님을 닮은 눈물입니다. 자기 위하기보다 이웃과 민족과 세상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이에요. 주님은 당신 백성들과 죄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지금도 주님 닮은 눈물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눈물로 회개하고 눈물로 복음 전하고 예레미야처럼 눈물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그 눈물을 보시고 살리고 고치십니다. 가족을 위해서, 죄로 가득한 세상을 위해서, 조그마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차별하고 편견을 대하는 이 사회를 위해서, 조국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우십시다. 죄와 확증에 시달리며 죽음의 공포 속에 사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십시다. 주님은 반드시 그런 눈물을, 그런 울음을 살아나는 오라비를 붙들고 웃는 이 마르와 마르다의 웃음처럼 저 여러분들의 웃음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종려주일 호산나 하는 그 찬탄 너머로 들려오는 주님의 그 통곡 소리가 여러분의 귀를 열고, 주님이 흘리신 그 눈물이 여러분의 눈을 열어 여러분들의 가슴을 두드려 공명시키는, 그래서 여러분의 눈물을 주님의 병에 담는 그런 종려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